이제 나무 밑으로 치는 샷을 좀
그걸
음.
설명드릴게요.
어떻게 해요?
근데 이 나무는 너무 작아서 사실 이 나무 밑으로 치긴 좀 어려워요.
네. 네. 오, 그러니까요.
이 나무를 좀 뺄게요. 이현 프로 나무 좀 빼줄래요?
아, 네.
네.
<laughs>
거기 잠깐 서 계세요.
아.
네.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그 사이에 하나만 좀 질문을 드려도 될까요?
네네.
네, 김정곤님께서 우측에서 좌측으로 돌려치는 경우에 휘어지는 정도는 우측 어깨를 잡는 정도로 조절을 해야 하는지 아니면 릴리즈 손목의 움직임으로 조절을 해야 되는지 휘어지는 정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물어보셨어요.
클럽 페이스를 닫는 양으로 조절하셔야 돼요.
아, 네.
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훅이 좀 많이 난다 하면은 클럽 페이스 닫는 양을 조금만 닫아주시면 돼요. 네, 너무 많이 닫으면 그만큼 또 많이 도니까요.
음. 네.
그래서 결국에 이 공이 하늘에서 스핀이 걸리는 그 양은 맞는 순간에 클럽 페이스가 얼마나 닫히느냐예요.
음.
그래서 오른쪽 어깨를 잡아놓고 치는 이 방법도 결국에 이 헤드를 많이 닫기 위해서 잡아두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이 클럽 페이스 닫는 양만 좀 줄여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드레스 할 때 페이스 각도 조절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번에는 낮은 탄도의 샷, 나무 밑으로 쳐야 되는 샷인데, 어, 이걸 아셔야 돼요. 이 낮은 탄도로 칠 때는, 어, 예를 들어서 제가 백 미터가 남았어요.
네.
백 미터가 딱 남았으면 보통 백 미터에서 저는 피칭 웨지를 치거든요.
네. 음.
이현 프로는 몇 번 치죠?
저는 웨지 쳐요. 오십이 도 웨지.
그렇죠. 네, 웨지를 치죠.
네.
근데 이 웨지를 치는 거리지만 나무가 있잖아요. 근데 웨지를 치면 나무에 맞아요. 자, 그 상황에서 나무 밑으로 쳐야 되는데 웨지로는 칠 수가 없어요. 탄도가 나무 밑으로 갈 수 있는 탄도가 안 나와요, 웨지는.
음.
그래서 저는 이 오 번 아이언으로 나무 밑으로 칠 때는 항상 저는 오 번 아이언으로 쳐요.
어, 백 미터가 남았다고 해도요?
그렇죠.
어.
저는 이 오 번 아이언으로요, 백에서 백십 미터를 칠 수 있어요.
어.
네, 자, 저는 요 오 번 아이언을 가지고요, 하프 스윙만 딱 하면요, 이 클럽이 백에서 백십 미터가 가요.
아.
그래서 이렇게 칠 번 아이언에 대한 클럽의 기준도 있지만 칠 번 아이언 풀스윙하면 뭐 백오십 미터 친다는 이 기준이 있잖아요.
네.
근데 이 오 번 아이언으로 하프 스윙하면 얼마나 간다는 기준이 여러분들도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음.
근데 대부분 없어요.
오 번 아이언 하프 스윙은 거의 어, 없을 것 같은데요.
네, 제,
저도 잘 모르겠네요. 네.
오.
제가 한번 편하게 오 번 아이언으로 하프 스윙 해볼게요.
네. 음.
자, 조금 세게 들어가긴 했는데, 자, 백십, 그렇죠.
오, 진짜 백 미터 남짓?
백십오 정도 갔죠.
네.
그래서 이렇게 연습장에 가서요, 오 번 아이언으로 들고 하프 스윙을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음.
네, 그냥 편하게 오 번 아이언 들고 반스윙만 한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 지금 딱
와, 딱 백일 미터
와.
백일 정도 갔죠.
갔어요. 네.
그러니까 너무 무리해서 이걸 뭐 내려 찍느니 뭐 왼쪽에 체중 두느니 이런 너무 복잡한 것보다 이 오 번으로 하프 스윙을 하면요, 헤드 스피드가 그만큼 많이 나지 않아요. 그래서 이 탄도가 높이 뜨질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볍게 편하게 오 번을 가지고 툭 치면 자, 백에서 백십 정도가 저는 가거든요.
음. 음.
어, 백.
와, 컴퓨터
그죠? 네.
와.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오 번 아이언의 하프 스윙의 거리를 여러분들도 좀 알고 나면, 아, 나무 밑에서 내가 오 번 아이언으로 하프 스윙하면 저 정도 간다라는 기준이 있으면 훨씬 플레이하기가 편할 거예요. 코스 매니지먼트 하기가 편해요.
음.
어, 이현 프로는 오 번 아이언으로 어느 정도 가는지.
저 근데 진짜 사실 몰라요.
오.
아.
어, 저는 장재식 프로처럼 지금 그 오번 아이언 하프 스윙의 거리를 사실 몰랐어요.
자, 그러면 한번 나와서 샷을 해보세요.
네.
하면서 찾으면 되잖아요.
네. 어, 그럼요, 그럼요.
네.
그렇죠?
저도 한번, 아, 궁금해요. 네, 저도 궁금하긴 해요.
그렇죠. 한 세 번만 쳐보면 딱, 아, 내가 요 정도의 거리가 나간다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네.
그 이현 프로는 나무 아래로 백 미터 보낼 때 어떻게 했어요?
저는 주로 육 번? 네, 뭐 물론 클럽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겠지만 어찌됐든 간에 저도 한번 차보겠습니다.
아, 네.
클럽은 좀 짧게 잡나요? 아니면 상관없어요?
아니, 다 잡아도 되고요. 짧게 잡아도 되고, 나만의 그냥 기준을 세워놓은 다음에 가운데요.
그러면 공 포지션이나 이런 것도 다, 아, 가운데에 놓고요.
가운데 놓고 하프 스윙.
네.
음.
어, 백 미터가 안 가네요.
비슷하게 갈 것 같은데요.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구십오 미터 같네요.
네.
네. 정말 편하게 하프스윙 했어요, 지금.
네.
그렇죠.
어, 그렇게 치는 거 맞죠?
맞아요. 무리, 무리하면 안 돼요.
무리하지 않고. 네.
음.
너무 많이 가니까. 그렇죠.
어, 잘 맞았네요.
어, 이현 프로는 한 구십에서 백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어, 백이 조금 덜 가네요.
오.
네.
저도 오늘 처음 알았어요.
그렇네요.
네.
어, 이거 알아두면 좋네요.
오히려, 네.
그럼 지금처럼 제 느낌에 백스윙 들었을 때 어깨 앞에 하프, 딱 하프 스윙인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하프 스윙 한다는 느낌.
하프 스윙, 하프 스윙 했을 때
와. 똑같은 거리가 또 가는 것 같은데요?
똑같아요. 예, 지금 구십오 정도.
와, 구십오.
예. 뭐 한 구십오에서 백 미터 정도, 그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어, 오늘 레슨 아유 감사합니다, 장프로님.
네. 아유, 아닙니다. 네.
<laughs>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나무 밑으로 칠 때 나만의 기준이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 번 아이언을 이렇게 항상 기준을 잡고, 이거보다 좀 더 보내야 된다면은 스윙을 조금 더 하는 거죠.
그리고 이거보다 좀 더 짧게 보낸다, 백 미터보다 짧게 보낸다 그러면 좀 더 스윙을 작게 해서 나무 밑으로 쳐내면은 여러분들도 수월하게 칠 수가 있어요.
어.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나무 위로 칠 때 필요한 걸 좀 알려드릴게요. 우선 나무 위로 샷을 할 때는
네, 헤드를 열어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저 헤드 여는 것도 중요하죠.
네.
근데 이걸 아셔야 돼요. 제가 지난번에도 설명을 드렸는데요. 채를 밟아보면 이 높이가 발사각이 어느 정도로 나오는지 나오거든요. 그럼 제가 자, 이, 요거는 샌드 웨지예요.
음.
제 앞에 있는 거 샌드 웨지를 밟아보면 채가 이만큼 올라오죠.
네.
이게 공이 출발하는 각이에요. 지금 이게 오십팔 도라는 클럽이거든요.
음. 네.
자, 그리고 요 앞에 있는 거는 팔 번 아이언이에요. 팔 번 아이언을 밟-, 밟아보면 자, 이 정도의 각도밖에 안 나와요.
음, 더 낮죠?
이렇게 각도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아, 요 정도 각도로 한 삼십 미터 앞에 있는 나무가 넘어가겠다를 대충 보면 알 수가 있겠죠. 이렇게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채를 놓고 밟아보면 요 각도를 알기 때문에요. 우선 이렇게 점검을 해보시고 나서 이제 탄도를 조절해야 되잖아요.
음. 네.
예전에 저희 대회 때 저런 상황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어.
그러면 이렇게 발로 밟아서 진짜 어 정말로요.
아, 실제로요?
예, 확인을 했던 그런 적이 있죠.
어. 음.
자, 이제 평상시에 내가 치는 팔 번 아이언의 어드레스는 자, 이런 식이에요. 근데 이제 탄도를 좀 띄운다, 나무를 넘긴다 하려면 우선 어드레스를요, 공의 위치를 살짝 왼쪽으로 놓고요. 약간 왼발 뒤꿈치 쪽으로 놓고요. 상체를 좀 드라이버 치듯이 오른쪽으로 좀 기울어 주세요.
아.
그러면 이렇게 기울이게 되면 클럽 페이스의 면이 하늘을 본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음.
저 헤드가 그만큼 더 앞에 있기 때문에 자, 이 상태에서 스윙을 해서 치면 어, 지금 저는 팔 번 아이언을 들고 있는데 느낌상 어, 이거 피칭 웨지의 모양이랑 굉장히 비슷해요.
음.
헤드가 열려있는 각이요. 쳐보겠습니다.
아.
굉장히 탄도가 높아지죠.
발사각이 지금 이십일 도, 이십일 점 구이 도 정도.
그렇죠? 제가 그냥 평상시에 하는 샷을 한번 쳐볼게요.
네.
지금 이십일 도의 각이 나왔죠.
네. 음.
자, 지금의 각은 십사 점 구.
<gasps> 네. 오 도 이상 차이 나네요.
네, 그만큼 탄도가 낮아지죠.
네.
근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탄도를 띄우기 위해서 손목을 써서 헤드를 이렇게 하늘 보게 이런 식으로 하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그럼 이런 동작을 하게 되면 이 클럽을 휘두르는, 내 몸이 휘두르는 이 스피드를 못 받아들이고요. 그냥 손목으로만 이렇게 치기 때문에 거리가 안 나요.
음.
공은 뜨지만 거리가 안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을 띄우는 방법은 손목을 써서 띄우는 방법은 그렇게 옳지가 않아요. 그래서 드라이버 치듯이 체중을 오른쪽으로, 상체를 오른쪽으로 놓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하체까지 오른쪽으로 이렇게 놓으시면 안 돼요. 하체는 똑같이 오 대 오의 느낌을 두지만 상체만 오른쪽으로 기울인 상태에서 공을 왼쪽에 두고 치는 거예요. 한번 다시 쳐보겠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아이언은 보통은 이제 다운 블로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상향 타격하는 느낌으로 바꿔주는 거군요.
그렇죠. 근데 맞아요. 띄우는 샷을 할 때는 드라이버 치듯이 이렇게 상향 타격하는 자세로 이렇게 서주시는 거죠.
예. 네. 아, good shot.
네, 지금 보면 이십사 도라고 뜨죠.
네.
와, 십 도 차이 나네요.
네, 그만큼 많이 뜨기 때문에 나무를 넘길 수가 있어요.
음.
자, 그럼 제가 이제 정리를 해드리면, 우선 나무 오른쪽으로 칠 때는 내 몸의 정렬을 오른쪽, 나무보다 오른쪽으로 서주시고요.
어.
그리고 클럽 페이스는 항상 닫아주셔야 돼요. 닫아둔 상태에서 그립을 쥐고요. 나무 오른쪽으로 채를 휘두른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오른 어깨를 좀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오는 동작을 좀 잡아두고 채를 먼저 보내고 돈다라고 생각을 해야지만 헤드가 닫혀 맞으면서 왼쪽으로 훅스핀이 걸릴 수가 있고요.
아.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설명드렸던 게 이제 나무 왼쪽으로 돌리는 거였어요. 나무 왼쪽으로 돌리는 건 반대로 내 몸의 정렬을 왼쪽으로 맞춰주시고요. 클럽 페이스를 열어놓고 그립을 쥐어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스윙을 할 때는 내 몸이 먼저 돌고 헤드가 뒤따라서 들어온다는 느낌을 가져주셔야지만 헤드가 이렇게 돌아가는, 닫혀지는 동작이 안 나옵니다. 그래야 오른쪽으로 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자, 나무 밑으로 칠 때는 오 번 아이언, 아이언 중에 내 가방에서 제일 긴 아이언을 가지고 하프 스윙을 해보는 거예요. 하프 스윙을 하면 헤드 스피드가 그만큼 빠르지 않기 때문에 탄도가 낮아져요. 낮아지면서 그 한 백 미터 정도, 백십 미터 제가 쳤던 그 거리 정도 나올 거예요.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아, 나무 밑에서 그냥 이렇게 부드럽게 편하게 치면은 백에서 백십이 가는구나. 이 기준을 여러분들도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탄도를 띄울 때는 손목을 써서 탄도를 띄우는 게 아니라 내 몸에 이렇게 상체를 오른쪽으로 기울여 놓고 공의 위치를 왼쪽에 뒤고 이렇게 놓고 띄워친다, 상향 타격을 한다는 생각으로 이런 식으로 샷을 해주시면 탄도가 굉장히 많이 뜹니다.
자. 네.
자, 이렇게 필드에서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어, 이거 생각보다 그렇게 안 어렵네.
음.
예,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만 해보시면 이거 별거 아닌데? 나도 프로처럼 할 수 있는데? 라고 느끼실 거예요. 왜냐? 제가 초보 때 느꼈던 거기 때문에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한번 필드에서 연습을 안 해보셨더라도 한번 실천을 해보세요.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들도 성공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